아침에 이렇게 회의에 함께해 주신 이재명 대표님을 비롯해서 김교흥 시당위원장님 등 더불어민주당 지역위원장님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특히 요새 정기국회 기간 중이고 매우 바쁜 국회 일정에서도 지역에 대해서 관심 갖고 많이 애써주시는 의원님들께 감사드리면서 특히 유동수 의원님 요새 예결에서 고생 많으십니다. 좀 전에 제가 이재명 대표님과 또 의원님들께 건너가서 인사를 드렸는데 이 대표님께서 이쪽으로 오셔서 우리 또 간부들을 격려하는 모습, 그리고 사진 촬영을 하면서 우리 손을 맞잡고 함께하는 모습들, 이런 부분들이 바로 우리 시민들, 국민들이 바라는 안정적이고 바람직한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표께서도 인천 발전을 위해서 여야가 따로 없다고 말씀하신 부분은 지난 9월 말에 이 자리에서 여야 당정협의회를 할 때도 똑같은 취지로 의원님들께서 말씀하셨고, 저나 우리 시의 모든 공직자들도 같은 마음입니다. 이 대표님이 계양 얘기도 하셨는데 사실은 바로 자기 집부터 가까운 데서부터 사랑하는 부분이 바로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라고 생각을 하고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인천 발전을 위해서 더 합심 노력해야 될 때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많이 바쁘시기 때문에 제가 세세한 내용은 이따 이제 보고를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인천이 너무나 현안이 많기도 하지만은 정말 이 중요한 현안들을 풀어야만이 인천도 발전되지만은 대한민국이 발전한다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의원들이 관심을 갖고 많이 함께 해주고 계신데, 앞으로도 인천의 미래를 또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함께 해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고, 또 예산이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꼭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예결위에 계신 유동수 의원님하고도 긴밀히 협의를 하고 의원님들께도 이미 말씀을 드리고, 또 정부 차원에도 제가 일일이 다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막바지에 잘 의원님께서 힘써 주시면은 인천의 내년도 예산 확보를 비롯해서 현안 문제를 해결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저는 인천 발전을 위해서 여야 없이 정말 오로지 인천, 오직 시민, 오직 미래라는 관점에서 노력해 나가겠다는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이른 아침 함께해 주신 이재명 대표님을 비롯한 의원님 여러분들, 또 남영희 지역위원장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